세현이 형 2차, 3차 다 당했네.
아니, 50점 넘어야지 2쿼터 갈 수 있어.
야, 그냥 2차, 3차 합쳐서 좀 좋은 데 갈래 우리?
<laughs>
아니 이거 뭐.
어기 없다. 여지 없다. 여지 없다.
야, 안 잡힌다니까. 왜
아, 이거 손 미끄러워. 아, 이 양반 저 코가 크잖아요. 오, 나이스. 오, 좋았어.
어, 뭐야?
역시 뽀록을 잘 치는구만.
두 개 안 들어갔어, 씨발.
무난하게 50점 넘어주고요. 50점 넘어주면서 인터뷰 한번 하시죠. 지금 기분이 어떻습니까?
국가대표 된 기분입니다.
야, 손이 막 씨발 앞에까지 가는데?
<laughs> 국가대표가 된 기분이래. <laughs> 국가대표가 된 기분이래. <laughs> Nice, nice, nice.
야, 뭐야, 3포인트에 나왔어?
눌렀어?
어, 이제 시작하지.
어, 끝났다. 당신 끝났다. Nice, nice. Nice, nice. 오, 잘 넣어, 잘 넣어. 잘 넣어. 공만 잘 넣어.
야, 농구맨이야, 씨발.
오, 좋아. 오, nice, nice. 100점 넘고요. 아, 못 넘고요. 아, 또 못 넘고, 넘었고요.
와.
나 농구맨이야, 씨발.
<laughs>
농구가 가장 쉬웠어요.
Nice, nice. Nice. 3포인트. Fever time.
3쿼터?
족밥이네. 150점 넘어야 되는데 150점 못 넘어.
하나만 더.
아!
어,
그거 안 쳐줌.